다음 주 한글 윈도우 10의 설정에 이제 앱에 보게 되면 우리 기본 앱이라고 있습니다. 얘를 이용해서 우리가 설정할 수 있는 내용으로 옳지 않은 거, 잘못된 거 찾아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그 기본 앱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특정 이제 그림 파일을 이제 더블 클릭을 했을 때 그때 이제 어떤 프로그램으로 그 그림 파일이 이제 열리게 할 거냐 그런 거 이제 설정하는 걸 보고 얘기하죠. 해서 내가 이제 노래, 음악 파일이 있을 때 그걸 이제 더블 클릭했어요. 그 음악을 이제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재생되게 할 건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설정하는 걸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동그라미 1번에 보니까 이제 같은 유형의 그런 이제 파일 형식 아니면 우리 프로토콜별로 연결된 그런 앱을 이제 설정할 수 있다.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2번에 보니까 파일 형식이나 아니면 이제 프로토콜이 항상 이제 특정 앱에서 이제 열리도록 설정할 수 있다. 이것도 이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3번에 보니까 미디어 그 유형에 따라서 각각 이제 맞게 자동으로 이제 수행할 그런 앱을 이제 지정할 수 있다. 이것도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4번에 보니까 컴퓨터에 이제 설치된 그런 특정 앱에 대해서 우리가 수정이나 이제 제거를 이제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얘가 이제 잘못된 거죠. 우리가 내 컴퓨터에 이제 설치되어 있는 그런 특정 앱에 대해서 내가 수정을 하거나 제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설정의 앱의 앱 기능으로 이제 찾아가야죠. 앱 기능에서 우리가 이런 프로그램, 특정 앱을 우리가 이제 제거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이제 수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잘못된 게 4번이에요. 자, 그러면 요 기본 앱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살펴보자고요. 자, 우리 기본 앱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설정에 앱의 기본 앱 이곳으로 이제 찾아가서 우리가 설정해 줄 수 있는데 그때 이 기본 앱에 갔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기본 앱이라는 거는 메일이 됐든 아니면 지도가 됐든 아니면 음악 플레이어가 됐든 사진 뷰어가 됐든 아니면 비디오 플레이어가 됐든 이런 이제 작업을 할 때 사용할 그때 이제 기본적인 그 앱을 이제 지정하는 걸 보고 우리가 이제 기본 앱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 초기화라는 거는 사용자가 이제 설정했던 거를 다시 이제 원래 상태대로 다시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자가 지정한 그 기본 앱을 우리 MS다. 우리 윈도우를 지금 사용하고 있으니까 그 MS사에서 권장 앱으로 싹 다 이제 초기화시켜 주는 거. 그게 이제 우리 초기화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웹브라우저가 있어요. 내가 이제 웹브라우저를 이제 사용할 때 윈도우에 보게 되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설치되어 있는 게 우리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라는 게 설치가 되어 있죠. 근데 나는 이제 엣지를 안 쓸 거예요. 해서 내가 이제 웹브라우저에 그 기본 앱을 내가 이제 크롬으로 이제 설정을 해 놨는데 그때 우리가 이제 초기화를 이제 수행하게 되면 그때 내가 설정했던 이 크롬이 초기화가 되면서 전부 다 이제 우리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로 그렇게 이제 기본 웹브라우저가 이제 변경이 된다고요. 그게 이제 초기화예요.
그 다음에 파일 형식별 우리 기본 앱 선택이요. 얘는 말 그대로 파일 형식별로 우리가 기본 앱을 따로따로 전부 다 이제 설정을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파일 형식별로 각각 이제 연결돼서 실행될 그 앱을 우리가 따로 이제 설정하는 걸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예시에 보게 되면 우리 JPG 파일도 우리 하나의 그림 파일이고요. 우리 BMP 파일도 우리 그림 파일을 보고 얘기해요. 둘 다 이제 그림 파일인데 JPG 파일을 이제 더블 클릭했을 때, BMP 파일을 더블 클릭했을 때 그때 이제 각각 우리가 다른 앱에서 열리게끔 그렇게 이제 설정할 수 있는 게 우리 파일 형식별 기본 앱 선택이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니까 이제 프로토콜별 우리 기본 앱 선택이라고 돼 있죠. 얘는 말 그대로 프로토콜별로 각각 이제 연결돼서 실행될 그 앱을 우리가 따로 이제 설정을 전부 다 이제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HTTP라는 그 프로토콜도 있고 FTP라는 그 프로토콜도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각각 이제 서로 다른 그런 앱을 이제 사용해서 열리게 이제 우리가 설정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앱별 이제 기본값 설정이라는 거는 같은 유형의 그런 파일 형식들에 대해서 연결할 그 앱을 이제 설정하는 걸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그림 파일이다 그러면 그림 파일에는 우리 JPG다, BMP다, 아니면 PNG다 해서 여러 가지 이제 파일 형식이 있죠. 그래서 어떤 이제 파일 형식을 가지고 있든 이런 그림 파일을 우리가 더블 클릭을 했을 때 어떤 특정 앱으로 이제 열리게 해달라. 그걸 이제 지정해 주는 게 우리 앱별 기본값 설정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설정에 이제 앱의 기본 앱이라는 이 곳에서 우리가 각각 이제 작업에 대해서 각각 이제 작업별로 우리가 이제 사용할 그 기본 앱도 전부 다 이제 지정을 해 줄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파일 형식별로도 우리가 기본 앱을 전부 다 이제 선택을 할 수 있고 프로토콜별로도 이제 할 수가 있더라. 그리고 앱별로도 전부 다 이제 할 수가 있더라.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선택을 했을 때 그거를 원래 상태대로 우리가 윈도우를 이제 처음 설치했을 때 그 상태로도 우리가 초기화라는 것도 이제 할 수 있더라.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